안녕하세요. 꽁심이입니다. 콩이, 콩아, 콩아, 보리야, 거기서 뭐해? 보리야, 보리야. 귀엽죠? 돌려볼까요? <laughs> 돌려볼까요? 보리 얼굴 보이게? 보리야, 보리야. <laughs> 화분 속에 쏙 들어가 있네. 보리예요. 예쁘죠? 보리야, 콩이도. 무섭게 생겼죠? 어디가? 신기한가 봐요. 네, 오늘은 화분 좀 가지고 나와봤어요. 산지는 좀 언박싱을 안 했는데 그냥 푸르고, 예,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, 많다 보니까 잠깐만 애들 좀 내려놓을게요. 뚜뚜뚜뚜뚜뚜뚜뚜. 콩이 내 자리로 가렴. 예. 이렇게 화분을 포장을 다 풀고 그래가지고 제가, 예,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모레면 이제 구정인데 새해 인사도 <laughs> 한 번 더 드릴 겸 나왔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세뱃돈 <laughs> 농담이고요. 예, 새해 가기 전에 저기 명절 지나기 전에 한번 새해 매도 드릴 겸, 예, 영상 제 화분도 보여드릴 겸 이렇게 문의하신 분들이 좀 몇 분 계시더라고요. 소쿠리 어디서 사요? 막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제가 언박싱 하는 것보다 그냥 다 꺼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밴드 그 밴드를 깔으셨다면 밴드에 들어가서 소쿠리 화분, 소쿠리 수제 화분 치시면, 예, 그 딱 나와요. 그럼 거기에 알람 해놓으시고 이렇게 찜하시면 돼요. 이렇게 판매 이렇게 올라오는 거 이제 판매한다고 이렇게 올라오거든요. 판매한다고 올라오는데 그때 사시면 돼요. 예, 제일 먼저 찜하는 사람이, 예, 살 수 있어요. 그리고 홍보 아니에요. 저 유튜브 하는지도 모르고 여기 사장님은 유튜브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몇 번 물어봐가지고 제가 언박싱보다 그냥 이렇게 화분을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온 거예요. 예, 이게 딱 이런 디자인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디자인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딱 구매하시면 돼요. 알람을 꼭 켜놓으시고 맨 처음에 찜한 사람이 이제 사가는 거예요. 예, 홍보 아니에요. 예, 그냥 이렇게 제가 이거 구매한 거라서, 예, 여러분들을 포장을 다 뜯어가지고, 예, 가지고 나와봤어요. 예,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건데 기존에 그때 언박싱 한 거 있을 거예요. 이것도 소쿠리 화분인데 이렇게 예쁘죠? 이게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10cm 좀 되거든요. 10cm. 근데 그 당시 내가 이거 한 32,000원인가 그 정도 줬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예, 예쁘죠? 이렇게. 이거 원래 쌍으로 샀는데 하나는 분갈이 해놓고, 예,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전에 두 개 쌍으로 샀던 거 아직 분갈이 못하고 있어요. 예, 내가 다육이를 요 근래 안 샀거든요. 예, 이렇게. 이것도 예쁘죠? 예, 이것도 예뻐가지고 분갈이 하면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, 예, 이게 이제 그 다음번에 산 거는 이제 이건 이번에 산 거. 예, 이번에 샀는데 제가 그냥 언박싱 안 하고 그냥 바로 풀러서, 예, 이렇게 예쁘죠? 이거는 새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정교하게, 이게 보니까 9cm? 10cm? 예, 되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두 개. 예쁘죠? 이런 모양도 있고, 이 소쿠리 화분이 좀 제가 많이 샀어요. 예, 이거. <laughs> 그리고 이제 요런 디자인으로 요렇게 이렇게 있고, 여기는 이제 부드럽게 이렇게 있고, 예, 예쁘죠? 아, 이렇게 이런 거 창시무늬가 진짜 이쁘더라고요. 이건 한 15cm 될 것 같아요. 15cm. 예, 근데 이렇게 그렇게 비싸지 않아가지고, 또 비싸다면 비싼 거고, 또 다른 거 비하면 좀 저렴한 거니까 저렴한 편이더라고요. 예, 이렇게 요것도 너무 예쁘죠? 이거는 이렇게 겹치는 모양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대품 심으려고 제가 샀어요. 이게 한 엄청 크죠? 이게 엄청 커요. 예. <laughs> 제 솥 두 개가 들어갈 것 같아. 이게 두 개가. 재보진 않았는데 한 21cm 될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이런 식으로. 예, 제가 저기 원종 에보니, 예, 이렇게 큰 사이즈로 심었어요. 이게 21cm인데 이게 좀 제일 비쌌던 것 같아요. 이게 크니까, 아무래도 크니까. 요런 디자인도 있고 또 요런 디자인도 있고 요런 식으로. 예, 요렇게. 예. 너무 예쁘죠? 요것도 한 17cm가 될 것 같아요. 예. 가격은 이거 모르겠어요. 근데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. 다른 수제화분 치고는. 예. 이거 내가 보여준 거 <laughs> 저쪽에 있는 거는 더 비싼데 더 작아요. 작아서 요런 디자인도 또 있고, 요런 디자인도, 예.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디자인만 있는 게 아니라 디자인이 여러 가지예요. 제가 찜을 못 해가지고 이쁜 거는 다 빠졌더라고요. 또 요런 것도 있고, 요런 것도 있고, 이렇게, 예, 요런 디자인도 있고, 너무 예쁘죠? 창 심으면 이게 또 좀 깊어가지고, 예, 그렇게 너무 낮은 게 아니어가지고 예뻐요. 예, 이렇게 이뻐요. 그래가지고 요것도 요런 디자인도 있고, 요런 디자인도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런 것도 해놓고, 너무 예쁘죠? 잠깐만 콩아 비켜봐요. 그다음에 또 요런 디자인도 있고, 예, 요런 디자인도, 예, 이쁘죠? 이거는 목대 <clears throat> 있는 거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. 예, 그 다음에 또 요런 디자인도 있어요. 요런 디자인도 이렇게 딱. 이거는 좀 깊어요. 깊어요. 예. 요런 디자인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요런 디자인도 있고, 예, 이 색깔도 있고, 요렇게 두 가지 색깔로 이렇게 예쁘죠? 예, 저는 좀 화분을 사놔야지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 다육이 신기 막 샀을 때, 예, 샀을 때 편하게 있는 게, 그냥 편한 것보다 좀 편리하게끔 빨리빨리 이렇게 화분 어떤 것도 골라야 되고 막 그러니까 그런 편리함은 좀 있더라고요. 좀 이렇게 사다 놓으면 이렇게 봐, 콩아. 그 다음에 요런 콩분. 콩분도 너무 예쁘죠? 콩분. 요것도 이쁘고, 요것도 이쁘고, 요것도 이쁘고, 요것도 이쁘고, 그쵸? 나름 다 이쁘죠? 이게 콩분이에요. 콩분. 이런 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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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너무 예쁘다. 콩분이니까 또 이 콩분의 나름의 또 이뻐요. 그쵸? 예, 이렇게 이렇게, 예. 이렇게 있고, 이게 제일 커요. 예, 이게 제일 크고, 이게 또 제일 높고, 예, 이런 식으로 짜자잔. 예. <laughs> 이제 어떻게 구매하시는지는 아시겠죠? 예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렇게 밴드에 가입하셔서 소쿠리 수제화분, 예, 밴드에 깔아서 소쿠리 수제화분을 치시면, 예, 거기에 알람 해놓고 이제 올라오면은 사시면 돼요. 바로 찜하시면 돼요. 예, 알람 안 해놓으면 못 살 때가 있더라고요. 예, 이렇게 소쿠리 화분을 소개해봤어요. 이건 절대 홍보는 아니고 또 한번 또 얘기하듯이 그냥 보여드리는 거니까, 예. 그리고 명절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체하지시 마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. 안녕.